가장 많이 하시는 실수들이 아예 턴이 없이 팔로만 드시던가 아니면은 같이 도시던가 이 둘 중에 하나를 하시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서 이제 저는 두 개의 이제 축을 두고요. 이제 상체는 제 코어를 이제 축으로 두고, 이제 하체는 제 오른쪽 무릎을 축으로 두고 이제 백스윙을 드는데요. 그래서 이제 제일 중요한 부분은 이제 일단 여기 첫 번째 테이크백 할 때 스퀘어로 똑바로 이제 빠져나오시고 이제 얼리 세팅 하신 다음에 여기서 항상 밀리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리고 아마추어 분들은 가셨다가 못 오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대부분이 밀리는 경우가 많고, 오히려 이쪽으로 가시는 분들보다는 밀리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벌써 여기서 한번 밀리기 시작하면은 코어의 움직임을 느끼기는 거의 어렵다고 보거든요. 오른쪽 무릎은 돌아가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뒤로 빠지지만 않게, 돌아가는 건 어쩔 수 없이 이제 이걸 돌아가는 것까지 막게 되면은 이제 어깨 턴을 또 막는 작용을 하기 때문에 이런 두 가지 축을 사용해서 백스윙을 하시다 보면은 그냥 자연스럽게 상체는 돌고 하체는 이제 잡아주는 형태의 포지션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그런 포지션으로 갔을 때는 손이 이제 쓸데없이 많이 가는 동작은 굉장히 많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